안녕하세요, 크리스입니다. 자, 영상 계속 이어서 시작하고요. 네, 지금 52분 소비했습니다. 여기 보이시면 모르겠지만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보이시죠? 네, 그렇고요. 지금 그리고 있잖아요. 지금 망했어요. 뭐가 망했냐면요, 지금 여기가 몇 편인지 모르겠어요. 지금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지금 롤을 지금 한 6편 정도 될 것 같네요. 우선 억제기부터 파괴하고, 이 억제기부터 파괴합시다. 오, 따, 찌 잡아야 돼요. 찌 잡아야 돼. 진짜 찌 잡아야 돼. 찌 잡아야 돼. 못 잡겠네요. 응? 못 잡았네요. 왜 안 도와줘, 저 새끼! 아! 얘 누구야? 말자, 안 도와줘. 말자, 안 도와줘. 거지 같은 자식. 와, 북한 가라, 너. 너 북한 가, 말자. 진짜 이기주의네. 누누가 학살 중이래. 우선 저 둘 먼저 죽이고 용 갈게요. 뭔 소리죠? 얘네들 죽이고, 그리고 용 죽이러 간다네요. 정말. 그때 가렌 그 누구냐? 가렌, 누누만 안 나타났어도 잡는 거였는데. 그냥 템 좀 맞춥시다.
아, 우선 미니언부터 잡으러 갑시다. 네, 이제 55분이에요, 텐장. <laughs> 아, 이래, 저 같은 트롤은 처음 보는군요. 아, 가렌 늦는 게 아니었어요, 이거. 미치겠네요. 렙 1만 업하면은 우선 집 갑시다. 집 가서 템 맞춰야죠. 그 다음에 저기 부수러 갑시다. 저 북한에, 우리 팀에 북한인이 있어가지고 좀 짜증나네요. 네. 김정은 같은 놈. 우선 갑시다. 네. 이제 죽어도 그냥 살아납니다. 아주 좋죠. 네, 죽으면 바로 텔포 씁시다. 아, 지금 제 친구 44kill 했어요. <laughs> 제 친구 44kill 했어요, 지금. 와, 대박. 44kill. <laughs> 제 친구 44kill 했어요, 미신. 네? 아, 용 잡으라는데요? 아, 용 잡지 맙시다. 우선 용 잡으면 안 돼요. 지금 저거. 내가 가렌 죽인다. 죽인다. 가렌 죽인다. 뭔 데마시아야? 데마시아하고 뒤지는데? 네, 넥서스나 부시러 다니죠. 응. 나 마나 없어서 안 될 것 같은데. 뭐야? 111! 미니언 111! 짱이네요. 아, 60kill 가자네요. 합쳐서 60kill 가자네요. 솔바론 간다네요. 60kill이라 뭐 이제 레벨도 이제 막, 응? 만렙도 되고. 그냥 잡아줍시다.
아, 적팀은 다 만렙인데 우리 팀은 만렙이 두 명밖에 없어요. 아, 말자 공산주의 새끼. 아, 짜증나네요. 말자 저 안 도와줘가지고 저 뒤졌어요. 짝이죠? 이제 발음도 안 나오네요. 아, 넥서스 앞에서 처참하게 죽었습니다, 제가. 하하하. 자, 우선은 템 맞추죠. 템, 템, 템. 템 맞춰야 살아요. 장화 삽시다. 기동력의 장화 사고, 이거, 이 자식들 다 잡시다. 잡읍시다. 오, 죽을 뻔했어요. 지금 또, 아, 이번엔 적팀이 미드까지 쳐들어왔는데 망했어요, 지금. 울랄라님. 뭐라고? 정글로 들어가서 넥서스 부시세요. 저희가 여기 막을게요. 저거? 먹어도 나 렙업 안 하잖아. 망했네요, 이거. 네, 이거 다 잡읍시다. 이거 다 제 거예요. <laughs> 저 미니언 127마리 잡았어요. 아, 주선, 여기 미니언 다 밀어봅시다. 네, 잘했어요, 크리스님. 네, 제 친구가 절 칭찬하고 앉아있네요. 자, 이거 다 잡아와요. 다 잡아, 다 잡아. 이딴 거, 이딴 거, 이딴 거. 그냥. 아유, 미니언들이? 이거 141마리를 잡았어, 내가. 141, 1시간 지났어요.
네, 영상 끊겠습니다. 여기서 kris의 롤 영상 1-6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휴. 다음 편에는 되겠죠? 네, 안녕히 계세요. 네, 제 친구 49kill 했어요. 자, 그러면 정말로 안녕히 계세요. 티모 아주 좋군요. 안녕히 계세요.